네.
오늘이 수배한 지 한 달 됐거든요.
이게 말이 되나?
네, 근데 지금까지도 전혀 뭐 잡히지도 않고 있는 거죠.
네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?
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수배 전단에 아쉬운 점들이 좀 많아서 그렇다고 제가 현상금을 어떻게 걸 수는 없기 때문에 <laughs>
네. 네.
네.
그리고 보통은 저런 사람들이 저대로 다니지 않고 이렇게 위장을 해서 다니거든요.
아, 그렇겠죠.
그렇겠죠.
변장을 해서 다니거든요.
네.
그래서 AI로 변장했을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될지 이런 거를 좀
아.
어이구.
만들어
와,
오, 좋다.
봤습니다.
아주 성의 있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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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야.
이제 제일 첫 번째 3번 사진을 딱 보시면 네. 첫 번째 사진
3 번 사진.
어떤 거요?
어디
모자 마스크?
모자 아니요.
아니, 어떤 사진?
아, 저거네요.
이거
예.
저게 원래 언론에 나온 사진이에요.
아, 그렇죠.
네네.
예.
네.
그런데 이제 안경을 벗을 수가 있잖아요.
네.
아, 벗을 수 있어.
그쵸. 그래서 3-1번을 보시면 이렇게 안경을 벗겼습니다.
오.
확 다르다.
아, 이거 봐야 돼.
그쵸.
야.
벗었어,
와, 확
예.
저놈.
다르다.
야.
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도주하신다면 어떻게 변장하실 것 같으세요?
네.
저는 마스크로 갑니다.
모자를 눌렀을 것 같아.
네.
마스크와 모자 동시에 착용을 해보겠습니다.
마스크.
5번. 5번 보시면 네, 이렇게
아, 마스크.
다른 사람인데?
마스크 모자.
와, 이 마스크.
못 찾겠다.
못 찾아요.
요거는 쉽지 않다.
그러니까.
저는 수염을 기를 것 같아요.
수염을 기르면 6번.
요거 쉽지 않아.
원하시는 대로 다 만들어드립니다.
아, 그래요?
6번.
오.
네.
이미지 완전 달라지네.
그리고 이제 60살이거든요. 그럼 염색을 했을 가능성이
네.
아, 그렇죠.
높은데 이제 그러면 지금 도망 다니느라고 염색을 못 했을
네.
아, 염색 못 할 수 있어.
수 있잖아요. 그럼 8번 사진 띄워주시면 네, 염색을 못 했을 경우.
야, 이거
너무 다른데 다?
다른 사람인데?
어렵다. 이거
그렇죠.
아, 다 너무 다른데?
어렵네.
그러니까 사실은 눈 이런 걸 잘 봐야 되고요.
아,
그래서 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.
그러네.
제가 저 사람 사진을 보니까 이마에 굵게 이제 갈매기 주름이 있더라고요.
이마 주름이 있어 보니까.
네, 네. 그런 것들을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문신이 있다.
위원장님, 그 만약에 이자가 있는 곳을 예를 들어 매불쇼에 제보를 해줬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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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내가 그냥 최욱이 내 자체적으로 1,000만 원을 주겠다
네.
어어.
하고 나는 만약에 제보가 들어오면 경찰에 신고를 해. 이거 법적으로 문제 돼요, 안 돼요?
안 될 것 같은 괜찮아.
없을 것 같은데요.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아, 문제 안 돼요?
네, 네.
현상금.
아, 문제 돼야 되는데.
왜요?
<laughs>
현상금 얼마 거실 건데요?
그 심지어 민법에 현상금에 관한 규정이 마련돼 있어요.
얼마 거실 건데?
법에 따라서 하면 돼요.
아, 그렇죠.
그래.
예, 예.
예.
자, 결정적 제보를 매불쇼에 해주신 분께는
오.
오.
제 최욱, 오직 그냥 최욱 돈으로
오.
사비.
어.
최욱 사비로 1,000만 원 드리겠습니다.
어. 우와!
와.
우와!
야, 내가
야.
네.
우와!
이 얘기를.